안녕하세요. 충청일보 김도원입니다. 십이 년 만에 가장 높은 투표율을 기록한 이십 대 총선이 끝났습니다. 국민을 위해 일하는 새로운 국회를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셋째 주 뉴스있슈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간 실시되었던 사전투표의 투표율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이 전체 투표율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정치면입니다. 이번 사전투표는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처음으로 실시되었는데요. 전국 유권자 사천이백십만 삼백구십팔 명 중 오백십삼만 천칠백이십일 명이 참가하여 이천십사 년 육사 지방선거 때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오른 십이 점 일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선관위는 사전투표율이 과거보다 오르면서 전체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 후반대는 가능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국립대전현충원이 지난 구일 나라사랑 보훈스쿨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나라사랑 보훈스쿨은 청소년을 대상으로 보훈 문화행사와 봉사활동을 접목한 나라사랑 체험 프로그램인데요. 보훈음악회, 나라사랑 숲길 체험 등 다양한 행사와 체험과 함께 연 사 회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날 입학식에서는 학생 대표의 애국 선서를 시작으로 성악 공연, 태극기 퍼레이드, 현충탑 참배, 나의 호국 영웅 묘소 돌보기 등의 활동이 진행됐습니다. 봄을 맞아 곳곳에서 축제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충남 서천군에서 개최된 십칠 회 동백꽃 주꾸미 축제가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신면입니다. 서천군에 따르면 축제를 찾은 관광객 수는 지난해 사십이만 명보다 삼만 명 증가한 사십오만 명이었는데요. 이로 인한 경제 유발 효과 역시 오십억여 원에 달해 서천 주꾸미 축제의 명성을 이어나갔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서는 장소를 마량항으로 옮겨 관광객들은 더 여유로운 공간에서 제철 알이 꽉 찬 주꾸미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충북 도내 한 초등학교 남자 교사가 회식 자리에서 만취한 상태로 동료 여교사들을 성추행한 사실이 드러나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네 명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면입니다. 십이일 충북도 교육청에 따르면 A교사는 지난해 구월 회식 때 여교사 두 명을 성추행한 데 이어 지난 이월 직원 송별회에서도 다른 여교사 두 명을 성추행했습니다. 이 교사의 성추행은 단순한 신체 접촉 수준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도교육청은 A교사를 파면 등 중징계하기로 했으며 이 사실을 알고도 제때 상부에 보고하지 않은 교장과 교감도 징계를 받게 됐습니다.
구직자 칠백육십삼 명 중 육십사 점 사 퍼센트가 취업 준비를 하면서 잃어버린 것이 있다고 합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감이었습니다. 경제면입니다. 온라인 취업 포털 사이트에 따르면 구직자 중 칠십육 점 삼 퍼센트가 잃어버린 것이 있다고 답했고, 이는 자신감, 돈, 자존심 순이었습니다. 또한 취업 준비를 하면서 얻은 것으로는 실패 경험, 인내심, 나이, 무력감 순으로 부정적인 것들이 상위를 차지했습니다. 극심한 취업난이 지속되고 구직기간이 길어지면서 구직자들의 심리 상태가 더욱 위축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천육백십사 개 투표소에서 진행된 충청권의 이십 대 총선 투표율이 오십칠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십구 대 총선보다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충청권의 표심은 초선 의원보다 다선 의원을 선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북에서는 새누리당 정우택, 이종배, 박덕흠, 경대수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도종환, 오제세 의원이 국회 재입성을 확정했고, 대전에서는 새누리당 이장우, 정용기 의원과 더민주 박병석, 박범계, 이상민 의원이 금배지를 다시 달게 되었습니다. 또한 충남에서는 새누리당 김태흠, 이명수, 홍문표 의원과 정진석 전 의원이, 더민주 양승조, 박완주 의원이 여의도행을 확정했습니다. 배우 송중기가 제주항공 모델로 발탁됐습니다. 빅뱅, 이민호, 김수현에 이은 새 얼굴입니다. 경제면입니다. 제주항공은 그동안 당대 최고의 아시아 한류스타를 모델로 하는 전략을 이어왔습니다. 한류에 대한 소비자 반응이 가장 뜨거운 중국과 동남아시아에서 항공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입니다. 송중기는 향후 일 년간 제주항공의 인쇄 광고와 각종 온오프라인 영상물, 항공기 광고 등을 통해 활약할 예정입니다. 독립기념관이 백범 김구 선생이 환국할 때 탑승했던 수송기 C-47을 기증받았습니다. 이 수송기는 김구 선생을 비롯한 대한민국 임시정부 요인들의 역사적인 환국을 상징하는 비행기인데요. 임정 요인들은 임정 수립 이십칠 년 만에 이 비행기를 타고 김포 비행장에 안착했습니다. 독립기념관은 김구재단으로부터 기증받은 C-47을 밝은 누리관 옆에 상설 전시할 예정입니다. 낮에는 따뜻하다가도 해가 지면 아직 쌀쌀합니다. 냉이나 미더덕, 주꾸미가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봄 제철 음식이라는데요. 맛있게 드시면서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사월 셋째 주 뉴스있슈 마치겠습니다.